볼게. 야, 십사 번 우리 해본 적 있게 없게?
해본 적 있어요.
많아요.
어디서?
센에서요.
그치, 셀에서 있지?
그냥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네, 잠시만요.
그치, 맞아. 얘는 A, B랑 어디까지 거리? 영, 영까지. 얘는 A, B랑 어디까지의 거리? 사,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
잠시만요. 바이블 책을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끝난 거지 뭐. 영, 영, 사, 마이너스 이. 얘네들까지의 거리의 합의 최소값이니까 A, B가 여기 삼 분 위에 아무데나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얘랑 얘랑 더한 거는 요놈이 될 테고, 그러니까 거리는 얼마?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센에 있는 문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센에 있는 문제. 얘는 영, 영부터 A, B까지의 거리. 얘는 A, B랑 사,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
선생님 혹시 프린터 내주실 거예요?
거리들의 합이니까 어, 거리들의 합이니까 얘부터 얘까지 거리, 얘부터 얘까지 거리.
아,
예를 들면 A, B가 이런 데 있으면은 거리의 합이 이렇게 나오잖아.
아,
어?
그거보다는 얘가 그냥 짧은 거잖아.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요, 선생님.
아,
무슨 말인지 이해?
어떻게 성질 더러운 연산자가.
쌩가!
지영이가 못 듣겠다 이거.
오.
승질 아주 더럽네. 저 엄청난 사람.
가면 뭘 지금 먹자고? 왜?
그러면 딴 건 더 여기까지 됐어? 뭔 말인지 이해돼?
네.
요거?
뭘 지금 먹어요?
거리의 합에 손 같은 거 이제 잡지 말라고 웬만하면. 어.
아, 정말.
뭐를?
젤리를 달래요.
이따가 연락.
당이 부족해졌어요.
그러면 십칠 번 이해됐어?
아. 그러면은 이거를 풀- 이렇게 되려면 무조건 한 점이 같아야 돼요?
아니, 이 A, B가 여기 선분 위에 있으면 돼. 그냥 선분 위에 아무 데나 있으면 돼.
아니, 제 말은 저기서 루트 A, 그러니까 A, B랑 영, 영이랑 한 거고 A, B랑 마이너스.
어, 한 점을 같게 만들어 놔야지 되는 거야. 맞아. 십칠 번. 얘는 봐봐. 처음 A는 A, B, B는 C, D. A, B의 길이는 사십이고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 나타나 있는 놈들이 봐봐. 점 P가 X, Y인데 X는 뭐냐면 내가 일단 P를 써볼게. P의 X좌표는 오로 나누면 오분의 삼 에이 더하기 이 씨고 얘는 오분의 삼 비 더하기 이 비야.
여기가 A다, 그지? A가 뭐냐면 A, B고 B가 C, D거든? 그럼 이 점 P는 얘랑 얘를 몇 대 몇으로 뭐 한다?
아, 삼 대 이로.
몇 대 몇으로? 몇 대 몇으로?
삼 대 이로 대입해요.
몇 대 몇으로?
네?
삼 대 이가 아니라 어, 이 대 삼으로.
아, 이 대 아,
이 씨 더하기 삼 에이 이렇게 되잖아. 이 디 더하기 삼 비 이렇게 표현되니까 이 대 삼으로 내분함정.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이렇게 찾고 구하고 싶은 건 에이피의 길이잖아. 그러니까 바로 끝난 거야.
근데 이거 너무 딱 보자마자
얘네들이 지금 오 등분하고서는
비례배분을 해요.
오 등분하고서는 하나, 둘, 셋, 오 등분하고 이 대 삼이니까 P 여기 있잖아.
두 개.
맞아? 그럼 여기가 지금 사십이니까 얘 하나하나는 몇, 얼마가 되는 거야?
팔이요.
팔. 어, 그러니까 얘는 어, 십육 이렇게 찾으면 되지.
십육.
십팔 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렇게 안 하고 점끼리 뭐 그거 구하는 거 해서 해도 돼요?
어. 어, 근데 그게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야, 여기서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들을 써가지고 풀어낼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거보다는 내분점이라는 거를 이해해서 푸는 게 여기서는 문제에서는 의도하는 건 거야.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써도 돼? 안 되진 않아? 그렇게 풀어도 돼.
음.
십팔 번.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한 평면 위의 직선 L에 대해서 이게 무슨 소리예요?
오늘 뭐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있겠는데 상, 상상을 못 하겠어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그냥 이런 거야. 그냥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지금 한 평면 위에 있다라는 소리는 칠판 위에 다 도형이 있다라는 소리야. 예를 들면 내가 칠판 위에다 그릴 거잖아. 칠판 위에 직선도 있고 삼각형 에이비씨도 있는 거야, 그냥. 알겠지? 삼각형 에이비씨랑 칠판이, 그러니까 직선 L이랑 삼각형 에이비씨가 평면 요 평면이 얘가 평면인 거예요. 이거 지금 칠판 거기 위에 있다라는 소리인 거야.
다 펴, 그러니까 저게
어.
일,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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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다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한 사, 거기만 있다는 거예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도 결국은 한 평면 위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에이비씨 이렇게 그린 거야.
그냥 대충 그려요.
내 맘대로. 그리고선 직선 L을 내 맘대로 여기다 그냥 놓을 거야.
그냥 대충 그려도 되네요.
어. 이렇게 놓을 거야. 그리고서는 L까지의 거리, L까지 거리, L까지 거리. 얘네들 길이가 여기는 십, 여기는 십팔, 여기는 십사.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잖아. 너네는 아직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못 구해. 그 공식이 어디서 배우냐면 직선의 방정식 단원에서 배우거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직선 L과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B예요?
그래야지 A, B, C 얘네들까지 A, B, C까지의 거리가 십, 십팔, 십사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미안. 이러면 여기가 B가 돼야 되는구나.
네, 그쵸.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표현되고, 그랬을 때 얘네들 길이들이 십, 십팔, 십사가 되게 일단은 그림은 그려놓고 직선 L은 그냥 X축이라고 생각할게.
아, 얘를요?
직선 L이 그냥 X축이라고 놓자.
근데 직선 L이 꼭 그렇게 뭐 X, X, Y는 몇으로 나와요?
그래야지만 길이를 구할 수 있어서 그래, 우리가.
네?
예를 들면은 어떤 점이 이렇게 있고 얘까지 거리 못 구한다고 지금. 이거 못 구해. 우리 이런 거 구하는 거 안 해봤잖아 아직까지. 그걸 이제 이번 단원에서 할 거거든. 새로 나갈 단원에서. 그러니까 직선 L은 어떤 직선이어도 돼. 그냥 삼각형 에이비씨랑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십, 십팔, 십사인 놈이면 되니까 그냥 얘는 X축이라고 놓은 거야.
네.
내 임의대로. 그리고 요 놈의 X좌표는 뭔지 모르겠지만 Y좌표는 이미 나왔지.
십.
응, 십. 요놈 X좌표는 뭔지 모르겠지만 Y좌표는 나왔지. 얘 X좌표는 뭔지 모르지만 Y좌표는 나왔지. 그럼 얘네들의 무게중심을 구해보면 무게중심을 X좌표는 정확하게 못 구해도 Y좌표는 구할 수 있지.
네.
얼마?
십사.
십 얼마?
사요.
십사. 어, 십사 이렇게 나와. 이해돼? 그러면 무게중심이 대충 이런 데 있을 거거든? 이런데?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요 길이가 십사라는 소리잖아.
오, 그렇네. 십사라는
네.
끝난 거지. 무게중심이랑 직선 L까지의 거리 구하라고 했잖아.
아, 그럼 십사요, 그리고?
아.
어, 그래서 이렇게 구해줘야 되는 거야.
신기하다.
아니, 이게 뭐야?
나름 재밌는 문제야, 이런 거.
별로 재미는
알게 되면 재밌는 문제네요.
나름 재밌지. 뭐, 씨, 이렇게도 풀 수 있네. 이런 거지, 뭐.
아니 근데 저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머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이런 거 느껴보고서는 앞으로 적용을 너네가 한 번씩 해보는 거야.
이 단어는 어려운 편이에요, 쉬운 편이에요?
이 단어는
이거 쉬, 쉬웠어요.
여기는 그래도 쉬운 편이야. 뒤로 넘어가면서, 어, 이 직선의 방정식으로 넘어가면 조금 더 어려워지고 원으로 넘어가면 많이 어려워져.
실력 단계가 되게 편안했어요.
느낌상.
근데 얘가 C단계로 가면 어려울 것 같은데.
C단계는 좀 어렵겠지, 그래도? 그러면 여기 십구 번은 그래도 해봤던 문제지? 보면은
네. 근데 살짝 업그레이드 됐어요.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 의해서 얘네들의 비가 얘네들의 비랑 똑같은 거지.
업그레이드.
네.
요거 길이 얼마 나와?
네? 그거요?
얘 길이 얼마 나와? 얘 길이? 에이비의 길이?
가로트임?
어, 사 루트 이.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 나오니?
어, 육 루트 이.
육 제곱 육 제곱이니까 어, 육 루트 이.
네, 맞아요.
그러면 얘네들의 비가 몇 대면?
이 대 삼.
이 대 삼.
네, 높이가 같아.
어, 높이가 똑같아.
그래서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곧 넓이의 비랑 똑같은 거니까 이 대 삼.
너무 쉽게 하네.
이렇게 되는 거. 나름 깔끔하지?
네, 많이 깔끔해요.
이게 왜 십구 번이야? 라고 지금 틀린 걸 생각하는 거지. 너네는 뭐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여기.
이십 번은 더 심해요.
더 심해?
네. 이거는 그냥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만 알려주고 한 중, 어, 어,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한 애들한테 시켜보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래? 그럼 얘는 봐봐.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A 삼각형 피큐알에 해당하는 삼각형이 있는데 얘네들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L을 이렇게 그렸대. 얘 길이랑 얘 길이랑 얘 길이랑 다 똑같대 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뭐라고 얘기할 수 있고?
합동.
그치, 합동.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잘랐다라고 치면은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또 합동.
합동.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 똑같은 거지.
중점. 그냥 네.
이해되니? 어, 그러면은 끝난 거지 뭐.
그냥 무게중심 구하면 되잖아요.
맞아.
이게 이십 번이에요.
여기서 얘네들의 무게중심이랑
네, 근데 왜 합동이에요? 못 들었어요. 왜 합동이에요?
왜 합동이냐면은 빗변의 길이 똑같고 얘 각 똑같은 거니까.
알에이치에이.
알에이치.
아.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표현한 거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얘네들이 이미 길이 똑같은 거니까 우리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과 걔네들의 중점들로 만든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은 어떻다고?
같다.
똑같다라는 거 이미 얘기했었지?
네.
네.
이게 중점으로 만든 삼각형뿐만이 아니라 같은 비로 내분한 점, 외분한 점들로 만든 삼각형의 무게중심도 똑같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냥 얘 무게중심 구하면 끝. 오케이?
저는 챌린지 문제보다 이런 일반 문제가 훨씬 더,
이게 왜 챌린지예요?
너는 그래도 이걸 알았으니까 이거 찾는 게 쉽지, 아주 쉬운 건 아니니까.
네, 챌린지보다 이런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고.
쓸
그러면
해야 돼요.
거네요.
쌤,
이게
근데 진도 나갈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 자치방정식 다시 해야 되는데.
쌤이 일단 꺼내봐.
저거 숙제예요?
그러니까 쌤 질문해봐. 어?
저거 뭐예요?
천십 번.
저거 지연이 질문이었어.
아.
저 천십 번만 있어요.
응, 지연이 질문. 십 번. 자치방정식 질문하고 또?
저 자취방 전부
쌤, 저 자치방정식 마스터한 것 같아요. 아.
오, 그냥 싹 다?
다예요.
오케이.
도원일 수도 있어요.
선생님, 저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화가 나요.
아! 아, 맞다.
왜요?
뭐가?
요거 계산
나한테 이 십 페이지가 없지? 잠깐만.
페이지가
예, 십 번 여기가 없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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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도 없잖아. 이미 꺼버려.
님, 오늘은 숙제를 몇 개 내주실 거라 믿어요.
맞아요.
오늘 숙제는 내가 이미 뽑아놨지.
많아요?
이미 뽑아놨지.
네.
아니, 많지 않아.
이걸 푸는 거예요?
어?
아니, 아, 저거구나.
몇 단원이에요?
저거구나.
아니, 저 진짜
많아봤자 한 오십 문제 되지 않아요?
에휴, 그거보다 많겠지.
아, 진짜요? 그렇게 많아요?
저 지금 시험을 다시 보고 싶어요. 파트 그 두 개 계산 문제 때문에 짜증나서 죽겠어요.
아유, 다시 보는 건 어렵잖아.
아니, 저도 그냥 거기서 갑자기.
그게 뭐 어려워.
아니 뒤에 서술형까지 다 맞아놓고 그 앞에 생각 그거 식 봤거든요? 아니 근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잘못 써가지고 틀려나가지고 지금.
예, 저는 진짜
왜?
아니, 이게 이건데 이거잖아. 뭐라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응.
이렇게 되는 거.
절대값?
절대값인데 그걸 가우스로 못 풀었어.
갑자기?
미친놈 아니야?
<laughs>
와, 그거 풀었더라.
아 진짜 그 두 문제 짜증나.
짜증나.
그냥 내일 평균 나가는 거예요?
약 몇 점 정도 돼요, 평균이?
약 구십 몇이겠지?
팔십.
네?
진짜요? 그 정도가 돼요?
그렇게 잘 봤다고요?
아닌가?
근데 얘는 선생님 얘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팔십 몇인가? 지연이, 지연이한테 그냥 시험지 줘버렸어.
아 진짜요?
어, 풀고서는 지연이가
어, 저, 그럼 집에서
오픈북?
어?
오프
오픈북?
아니, 지연이 이번에 시험 안 본 걸로 치면 되지.
쌤, 그거, 그 모의고사 떴을 때 실검 일 위가 그 모의고사 답지였대요.
음.
알아.
아, 진짜요?
<laughs>
뭐라고요?
봐봐. 모의고사, 모의고사 요즘 학교에서 못 풀고 집에서 푸니까 애들이 안 풀리면 그냥 바로 답을 보고 싶은 거지.
네, 답지가 나왔어요, 벌써?
그래서요? 네.
안 나와. 바로 안 나와. 조금 이따 나와.
그러면 그게 성적에 들어가진 않죠?
안 들어.
안 들어가죠?
성적이 안 들어가.
그래서 일 등이
들어가면 이상.
그냥 연습하라고.
엄청 많았대요.
예,
아니, 일 등이고 뭐고가 구별할 수가 없는 거야. 예를 들면은 내가 애들한테 와가지고 고삼 애들한테 너네 시험 볼 거면 와서 봐.
누가
풀지 말고 내버려뒀다가 와서 나랑 시간 재고 한번 풀어.
아, 그거 집에서, 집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어, 집, 어, 집에서 애들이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출력해서 푼 거야.
아,
또는 학교 가서 받아오거나.
아,
근데 이제 와서 나한테 와서 시험 보지 않고 내가 몇 점이냐 안, 안 왔어. 그러고서는 몇 점이야? 뭐 팔십 몇 점이래. 안 믿어? <laughs> 그러면 안 믿어. 걔가 뭘 보고서 풀었는지 어쩐지 모르잖아.
네.
근데 팔십 몇 점이요?
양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팔십육 점이면?
응?
팔십 몇 점이요?
양심이고 뭐고 점수 나중
팔십이 점이면 삼 등급이죠.
아니, 이번에는 이 등급이었어.
에?
어, 그래요?
그래도.
팔십 몇 점 받아도 이 등급이 얼마나 어려웠어요.
영어 말, 말하는 거야.
아니, 영어는 영어 이 등급이지.
수학.
수학도 이 등급이었어. 팔십 몇, 팔십 몇 점.
그렇게 어려웠어요?
선생님, 아니,
응.
근데 그게 어떻게 그걸 돼요?
아니, 이 등급 몇 퍼센트였죠?
십일.
아, 근데 원래 평소에 잘하던 애가 막 팔, 구십 몇 점 나왔다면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거를 계속 풀다가 계속 일 등급 나오다가 삼 등급 한 번 나오면 삼 등급이 진짜 등급이라고 뭐 예를 들어서 연습할 때 그렇게 나오면은 제일 낮은 게 자기 등급이래요.
나는 믿을 수 없어. 그런 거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푸는 게 공부할 때는 나쁘진 않지. 그래야지 계속 공부하겠지. 근데 실제로 꼭 그렇진 않아. 음. 내가 볼 때는 뭐
아니, 그거 아니에요. 한 번 실수했으면.
왜냐면
삼월, 사월, 유월, 그 다음에 칠월, 구월, 시월, 십일월 수능이니까 원래 이렇게 여섯 번 모의고사 보는데 여섯 번 모의고사 본 거에 평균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 평균.
근데 일, 일 받고 갑자기 삼 받으, 아니, 일, 일, 일 받고 삼 받으면은 이 등급 되잖아요.
근데
그래도 그래도 평균이 평균 받을 확률이 가장 높은 것 같아.
근데 수능 연습을 한다고 하면은 제일 낮은 등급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왜냐면 제일 안 좋은 컨디션에서 했을 때
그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좋지. 그거는 본인만 안 좋은 컨디션이 아니니까 그건 다 똑같이 적용시킬 수 있잖아. 나만 안 좋은 게 아니라 같이 보는 애들이 다 안 좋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만약에 고삼 한 고등학교에서
그러니까 꼭 그렇진 않아. 근데 그냥 공부할 때는 가장 안 좋은 게, 근데 그렇게 치면은 너무 우울해져, 사람이.
그렇게는.
어? 예를 들면은, 어?
멘탈이 좋아야죠.
그래, <laughs> 그치. 멘탈이 좋아야지.
선생님 멘탈 좋으세요?
아주 단호한데, 얘가. 어?
선생님, 근데 만약에
너 내년에 언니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근데.
저 요즘에 언니한테 말 너무 예- 심하게 한다고 엄마한테 욕먹어요.
어? 언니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응.
근데 언니한테 한마디도 안 해요.
그냥, 그냥 응원해 주는 게 가장 좋은 거야. 고삼 애들한테는 우리는 그냥 계속 응원해주고 지 혼자는 단호하게 그렇게 생각하든 말든 우리는 그냥 응원하는 수밖에 없어, 어차피. 그럼 봐봐, 얘네.
근데 만약에 한 학교 한 학교에서 코로나가 집단 감염돼서
에이, 봐봐. 이 세 개 해야 돼. 너네 열 시 넘어서 끝나면 되지? 어, 얘기해.
안 돼요.
아니요.
얘기해.
아니, 아닙니다.
아니, 얘기해도 돼.
아니에요, 쌤. 별로 중요한 얘기 아니에요.
아, 왜?
아, 아니에요.
열 시 넘어서 끝나면 되고.
아니에요, 쌤. 아니, 저거 지금 빨리 하고 싶은 얘기하고 있잖아.
불법이에요.
봐봐. 지금 여기서는 십이 번이 가장 쉬워.
십이 번이요?
맞아요.
어, 십이 번, 십일 번이 가장 쉽고 얘가 십 번이 가장 어려운 거야, 여기서는 원래.
십이 번, 십, 아, 십 번 어려워요. 그래서 육 번, 십 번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그래서 십 번 틀린 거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 먼저 하고 쟤 해볼게. 십일 번부터 해볼게.
아니, 십이 번 그냥 넘겨요, 이거.
점 P의 자치방정식은 뭐 한다고? 그냥 그 점을 x, y라고 놓고 여기 주어져 있는 요 단서에다 그냥 갖다 넣기만 하면 돼.
X, Y.
여기서 원에도 나와.
근데 이거 많이 나와요, 이게요.
어, 많이 나와. 자치방정식 여기도 나오고 직선에서 나오고 원에도 나오고 계속 나와.
이에요?
아.
그래서 얘네들 이용해서 풀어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삼 이렇게 표현된 거잖아.
네.
그러면은 얘는 x제곱 사라지고 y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육엑스인데 더하기 육엑스니까 사엑스 될 거고 마이너스 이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와이 될 테니까 더하기 이와이 될 거고 상수 보면은 일, 일, 이에다가 구, 사, 십사 뺀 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일 넘겨버리면 십사.
더하기 사에 더하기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y는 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선생님, 근데 여기 자티에 이거 넘기고 는 영으로 되어 있던데요?
그래도 돼. 그건 상관없어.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칠이라고 써도 돼. 이거는
그러면은 함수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 그냥 답 나온 대로 써요.
함수인 거야 얘도.
음, 그럼 그냥 답을 저거예요?
아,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이게 답인 거야. 어.
그래요?
그러니까 요 조건을 만족하는 x, y들을 다 모아놓으면 이런 직선이 되는 거야. 이런 직선이. 이 직선에 있는 모든 점들은 다 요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자치방정식 별거 없고 그 점을 그냥 x, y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 조건에다 갖다 넣었을 때 x, y에 대한 관계식이 나온다고.
아.
그 관계식이 그냥 자치방정식인 거야.
선생님, 근데 왜, 왜 위에 이건 왜, 왜, 아, 왜 알려주신 거예요, 이거를?
쌤, 쌤, 응.
뭐?
여기 영 영에서 거리가
그때 자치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할 때 얘기한 거야.
아, 아,
쌤, 이 근데 쌤의 대표 문제가 다 하던 난이도가 하라 하라는 보장은 없죠.
여기선 그렇진 않은 거예요. 여기 십 번이 가장 어려운 거야.
전체에서는 보면 보통 다
어. 기본적으로는 십 번이 가장 쉬운 건 맞긴 맞는데, 어.
십 번이 기본적으로 십.
그런데 그렇, 꼭 그렇진 않아. 보면. 이 십이 번도 마찬가지.
네.
요 점을 P라고 놓고 그냥 x, y라고 할게.
X,
같은 거리에 있다라는 소리는 피의 길이랑 피비 길이랑 똑같은 거잖아.
네.
네.
루트 쓰기 싫으니까 그냥 제곱한 거야.
네.
그러면은 피에이의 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피비의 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사의 제곱. 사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 y 마이너스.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사라지잖아 어차피.
네.
여기 마이너스 사엑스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팔 엑스 있으니까 넘기면 사 엑스 되고 마이너스 팔 와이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와이 있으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될 거고 이십에다가 십칠이니까 넘기면 뭐 삼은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네.
이렇게 써도 되고 y는 어쩌고저쩌고라고 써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
십 번을 알려주세요.
이게 그냥 그 점 P의 점, 이 점의 자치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왜 이게 바이블엔 없어요?
그러게 여긴 없는 거 바이블에는. 근데 학교 시험으로 나와.
아니,
그래서 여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치방정식은 뭐랑, 이 자치는 뭐랑 똑같다고? 삼분의 에이, B에 뭐랑 똑같다고 그랬지 그때?
자고?
절대
아니, 삼 분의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이게 에이비에 대한 수직 이등분선이랑도 같은 거야.
근데 수직 이등분선 구하는 공식은 없어요.
그거를 자치방정식 이용해서 풀면 돼.
아, 그냥 자치방정식이 그거니까 그냥 그걸 이렇게 하면 된다.
어, 어, 어. 그럼 여기 십 번, 십 번에다 별표해 놓자. 얘는 뭐라고 돼 있냐면 점 P가 어디에 있어?
이엑스 마이너스 y.
어, 요 직선 위에 있어.
네.
그리고 구하고 싶은 거는 P의 자취가 아니라 Q의 자취 방정식이 궁금해.
근데 P를 뭐라고 놔?
P는 요 직선 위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는 놈이니까 P의 좌표는 그냥 A, B라고 놓는 거야.
아, 네.
알겠지?
네.
그 다음에 A랑 B를, A랑 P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Q잖아. 아, 얘랑 얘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P, Q니까 요 Q의 좌표 먼저 구하면 얘는 뭐가 되게?
삼분의
어, 삼분의
이 더하기 A.
A 더하기 사지?
아, 에. 아, 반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맞지? 그 다음에
그냥 에이피를 하는 거니까 에이피 순서대로 해야 돼요.
어, 그치. 그러면은 얘는 B 더하기 팔이지?
A.
여기까지 이해돼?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Q의 뭐야?
자치방정.
자치방정식이잖아. 자치방정식 어떻게 구한다고?
저거 X, Y.
X, Y라고 놓고 풀 거라고. 그러니까 얘를 X라고 놓은 거고 얘를 Y라고 놓은 거야. 우리가 궁금한 건 A, B에 대한 방정식이 A, B에 대한 관계식이 아니라 X, Y에 대한 관계식을 만들어야 돼.
네.
근데 그거는 뭘 통해서 만드냐면 A, B가 요 직선 위에 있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A, B를 요 직선 위에다 넣으면은 A랑 B에 대한 관계식이 이렇게 하나 나오거든? 여기까지 이해될까?
네. 네.
그런데 요 놈에서 A를 X로 바꿀 수 있고 여기서 B를 Y로 바꿀 수 있어. 봐봐. A 더하기 사가 삼 엑스지.
네.
그럼 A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바꿀 수 있지.
네.
이쪽에서는 B 더하기 팔은 뭐야? 삼 와이지. 그럼 B는 삼 와이 마이너스 팔이잖아.
네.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네.
이 바꾼 거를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자.
얘네들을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라고? X랑 Y에 대한 관계식이 궁금한 거야.
아, 그래서 여기다 넣으라고.
그러니까 어, A를 X로 바꾸고 B를 Y로 바꾸고 요 A, B에 대한 관계식에다 갖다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얘는 이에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
말.
이게 뭐냐면 이 점 Q의 자치방정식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쌤, 이거는
근데 점 P를 저기다 대입한 거에다가 왜 Q를 대입해요?
거야. 어. 다시 점 P는 여기 위에 있으니까 얘는 여기다 갖다 놔도 성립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네. 네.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B에 대한 관계식이 아니라 여기서 X, Y에 대한 관계식이 궁금하니까 어, A나 B를 X, Y로 바꾼 걸 여기다 다시 갖다 놔주는 거야.
아, 아, 네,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요. 네.
이거랑 거의 똑같은 문제들이 잠깐만 어디에서 또 나올 거냐면은 한번 보여줄게.
네? 바이블.
어차피 진도 오늘 더 안 나갈 거니까 몇 번을 펴보면 되냐면
어, 요거 아니에요? 직선의 방정식 수직 이동에서.
음, 거기도 있는데 거의 비슷한 느낌의 문제들이 어디에 있을 거냐면
어디 아니? 어, 여기 있다. 그럼 여기 자치의 방정식이라 나오네.
봐봐. 어, 여기 천백오십일 번 한번 펴봐. 천백오십일 번.
끝 아니에요.
천백오십일 번 펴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A랑 원이랑 A랑 원 위에 있는 점을 이은 에이피의 중점의 자치방정식 구하라고 돼 있잖아.
그럼 자치의 방정식이라 나오네. 네?
천백오십일 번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천십 번이랑 비슷한 거예요?
어, 거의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유형, 이 유형이요?
A랑
아니면 이 문제가?
요 유형이야. 원 위의 점 P.
어, 있네요.
그래놓고서는 에이피의 중점의 자치방정식 구하라고 그랬지.
음,
네.
얘는 직선 위의 점이라고 돼 있는 거잖아.
네.
얘는 그냥 에이피의 원 위에 있는 점이라고 돼 있는 거고. 그러니까 똑같이 뭐 하냐면 P를 그냥 A, B라고 넣고 걔를 여기다 갖다 놓고 중점 구해서 걔를 X, Y라고 넣고 A를 X로 바꾸고 B를 Y로 바꿔서 여기다 갖다 넣어서 정리하면 끝나.
네. 아.
이런 문제들이 계속 나올 거야.
네.
아.
알겠지? 그러면 숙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숙제는 뭔가요? 저 다요?
우리 바이블이랑 이런 거 없지?
네.
네.
다 우리 다 푼 거지? 더 풀 수 있는 게 없지?
이거 하나 다 해오는 거예요?
정확하신, 정확해, 정확해. 이게
이거 하나를 다 해온다고요?
어, 싹 다 하면은 몇 개냐면은 한 구십 개 되는데.
네.